안녕하세요. 행운파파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러시아와 사우디가 손을 잡고 석유 밸브를 잠그는 바람에 미국이 오일 쇼크라는 위기에 빠졌다는 말씀 드렸었죠. 그렇다면 과연 트럼프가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드디어 그에 대한 무시무시한 반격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러시아가 안 주면 뺏어서라도 가져오겠다는 겁니다. 지금 전 세계의 눈이 남미의 북쪽 끝 베네수엘라로 쏠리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냥 쳐다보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살벌한 전쟁 전야의 긴장감이 흐르고 있는데요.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하늘길을 사실상 봉쇄하겠다는 초강수를 뒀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비행 금지가 아닙니다. 미국 자산이 작전을 펼치고 있으니 얼씬도 하지 말라는 사실상 해상 봉쇄에 버금가는 군사적 압박이자 최후 통첩인 셈입니다. 실제로 지금 카리브해는 미국의 항공모함 전단이 배치되어 있고 마약 퇴치라는 명분을 걸었지만 누가 봐도 이건 전쟁 전야의 모습입니다. 도대체 베네수엘라가 뭐길래 미국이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나오는 걸까요? 단순히 독재자 마두로가 싫어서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거대한 무언가가 숨겨져 있는 걸까요? 오늘 이슈와 이슈에서는 미국이 왜 지금 시점에 베네수엘라를 정조준했는지 그 속에 숨겨진 천문학적인 돈 냄새를 맡아보려고 합니다. 거지가 깔고 앉은 돈방석이라는 말이 있죠. 지금 베네수엘라가 딱 그런 상황입니다. 나라 경제는 파탄이 났고 국민들은 쓰레기통을 뒤져서 끼니를 해결하고 있지만 이들이 밟고 서 있는 땅 밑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보물이 묻혀 있습니다. 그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알게 되시면 아마 입이 딱 벌어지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이 왜 이렇게 서두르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마약과의 전쟁입니다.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정권이 국가 차원에서 마약을 밀매하고 그 돈으로 정권을 유지하고 있다는 건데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자기네 앞마당인 중남미에서 마약이 쏟아져 들어오니 이걸 막아야 할 명분은 충분합니다. 하지만 국제 정세라는 게 그렇게 도덕 교과서처럼 흘러가지 않습니다. 진짜 이유는 따로 있죠. 바로 에너지 패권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전부터 강력한 에너지 정책을 예고했습니다. 미국의 석유 생산을 늘리고 유가를 안정시키겠다는 건데 여기에 베네수엘라가 아주 중요한 퍼즐 조각으로 들어맞는 겁니다. 지금 베네수엘라는 친미 국가가 아닙니다. 오히려 러시아, 중국, 이란과 손잡고 미국의 턱 밑에서 칼을 갈고 있는 반미 국가죠. 미국 입장에서는 자기 집 앞마당에 적들이 들어와서 진지를 구축하는 꼴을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특히 중국과 러시아가 베네수엘라의 자원을 담보로 돈을 빌려주고 영향력을 키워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번 영공 폐쇄 조치는 단순히 비행기를 못 뜨게 하는 게 아니라 베네수엘라로 들어가는 돈줄과 물자, 그리고 외부 세력의 개입을 원천 봉쇄하겠다는 뜻입니다. 도관에 든 쥐로 만들어서 손을 들게 만들겠다는 아주 강력한 압박 전술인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생깁니다. 베네수엘라가 망한 나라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화폐 가치가 휴지 조각이 돼서 돈을 저울에 달아서 물건을 산다는 뉴스도 보셨을 겁니다. 그렇게 망가진 나라를 미국이 굳이 왜 이렇게까지 신경 쓰는 걸까요? 그냥 놔두면 알아서 무너지지 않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절대 그냥 무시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 나라는 가난하지만 가난하지 않거든요. 이게 무슨 모순적인 말이냐고 하실 수 있겠지만 팩트만 놓고 보면 베네수엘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가 될 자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증거를 하나씩 꺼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야기할 것은 역시 석유입니다. 여러분은 석유 부자 나라 하면 어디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대부분 사우디아라비아를 생각하실 겁니다. 석유의 왕자라고 불리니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전 세계에 확인된 원유 매장량이 가장 많은 나라는 사우디가 아닙니다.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양인지 수치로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원유 매장량이 약 2,600만 배럴 정도 됩니다. 이것도 어마어마한 양이죠. 그런데 베네수엘라는 무려 3,030억 배럴이 넘습니다. 압도적인 세계 1위입니다. 단순히 배럴당 70달러에서 80달러 정도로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그 가치는 무려 2경 원에서 3경 원에 달합니다. 조 단위가 아니라 경단입니다. 우리나라 1년 예산이 600조 원 정도 되니까 산술적으로만 따지면 대한민국 전체가 40년에서 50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펑펑 쓸 수 있는 돈이 땅 밑에 묻혀 있다는 소리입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물론 베네수엘라의 석유는 초중질유라고 해서 끈적끈적하고 불순물이 많은 석유라 정제 과정이 까다롭긴 합니다. 사우디의 맑은 석유와는 질이 좀 다르죠. 하지만 기술이 발전해서 이제 이 중질유도 충분히 휘발유나 경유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비밀 하나가 있습니다. 미국이 셰일 오일이 넘쳐나는데 왜 굳이 베네수엘라 똥기름을 탐낼까? 의아하실 텐데요. 이유는 바로 미국 텍사스의 정유 공장 설비들이 전통적으로 베네수엘라산 중질유를 처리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네 가벼운 셰일 오일이랑 이 묵직한 중질유를 섞어서 돌려야 공장 효율이 제대로 나오거든요.
게다가 지리적으로도 텍사스와 매우 가깝습니다. 중동에서 유조선을 띄우면 미국까지 오는데 한 달 반이 넘게 걸리지만 베네수엘라에서는 4일에서 5일이면 도착합니다. 물류 비용, 시간, 그리고 전쟁 시 보급로의 안정성까지 따지면 미국 입장에서 베네수엘라는 절대 놓칠 수 없는, 아니 없어서는 안 될 최고의 파트너인 셈입니다. 그런데 이 노다지를 지금 중국과 러시아가 넘보고 있으니 미국 눈이 뒤집힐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건 석유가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베네수엘라 남부에는 아르코 미네로라고 불리는 거대한 광산지대가 있습니다. 이곳은 말 그대로 보물창고입니다. 우선 금 매장량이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추정치만 7,000톤이 넘는다고 하는데 이건 땅만 파면 금이 나온다는 소리와 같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이아몬드, 철광석, 보크사이트 같은 광물은 기본이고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콜탄 같은 희귀 광물입니다. 콜탄이 뭐냐고요? 바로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스마트폰, 그리고 최첨단 미사일과 전기차에 들어가는 필수 소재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쌀이라고 불리는 이 핵심 전략 광물들이 베네수엘라 땅속에 가득합니다. 결국 베네수엘라는 에너지인 석유와 미래 산업의 핵심인 희귀 광물까지 모두 가진 신이 내린 자원의 보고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사업가 출신이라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는 이 막대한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산기를 이미 다 두들겨 봤을 겁니다. 영공 폐쇄라는 초강수 뒤에는 이 거대한 이권을 다시 미국의 영향권 아래로 가져오겠다는 철저한 계산이 깔려 있는 것이죠. 여기서 정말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다들 고개를 갸웃하실 겁니다. 아니, 그렇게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지금 국민들은 굶어 죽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전 세계 1위의 석유 매장량을 가지고 있고 금덩어리를 깔고 앉아 있는데 베네수엘라 국민들의 최저임금은 한 달에 몇천 원 수준에 불과합니다. 쓰레기통을 뒤져서 먹을 것을 찾고 살기 위해 국경을 넘는 난민이 수백만 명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보통 석유의 저주라고들 하죠. 자원이 너무 많으면 국민들이 게을러지고 다른 산업을 키우지 않아서 망한다. 우리가 흔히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입니다. 하지만 베네수엘라의 몰락은 단순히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훨씬 더 복잡하고 치명적인 이유들이 얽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알아야 지금 트럼프의 공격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조금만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실 베네수엘라가 처음부터 거지는 아니었습니다. 1970년대까지만 해도 베네수엘라는 남미의 사우디로 불렸습니다. 오일머니가 넘쳐나서 콩코드 여객기를 타고 파리로 쇼핑을 하러 다니던 시절이 있었죠. 남미에서 가장 부유하고 가장 안정적인 민주주의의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이 흐름을 바꾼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우고 차베스입니다.
1999년 집권한 차베스는 빈민구제를 명분으로 내세우며 강력한 사회주의 정책을 펼쳤습니다. 석유 판 돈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집도 주고 밥도 주고 병원비도 공짜로 해주겠습니다. 국민들은 환호했습니다. 당시 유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돈이 썩어날 정도로 많았거든요. 무상 복지가 쏟아졌고 빈곤율은 뚝 떨어졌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지상 낙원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차베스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석유 판 돈을 국민들에게 나눠주는 데만 급급했지 정작 그 돈을 벌어오는 석유 산업에 대한 투자를 전혀 하지 않은 겁니다. 국영 석유 기업의 유능한 기술자와 경영진들을 부르주아라며 다 쫓아내고 그 자리에 낙하산 인사들을 앉혔습니다. 기술을 모르는 충성파들이 회사를 장악하니 시설은 노후화되고 고장이 나도 고칠 줄을 몰랐습니다. 그러다 운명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2014년 국제유가가 폭락하기 시작한 겁니다. 배럴당 100달러가 넘던 기름값이 반토막에 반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돈 들어올 구멍은 석유밖에 없는데 그 가격이 떨어지니 국가 수입이 순식간에 증발해 버린 겁니다. 잔치는 끝났는데 사람들은 이미 공짜 점심에 익숙해져 버렸죠. 차베스가 사망하고 그 뒤를 이은 버스기사 출신의 마두로 대통령은 이 상황을 수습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돈이 없으니 어떻게 했을까요? 네, 그냥 돈을 찍어냈습니다. 중앙은행 윤전기를 밤새도록 돌려서 지폐를 마구잡이로 발행했죠. 그 결과가 우리가 뉴스에서 봤던 초인플레이션입니다. 물가가 1년에 100만 퍼센트씩 오르는 경제학 교과서에도 없는 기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그런데 이미 비틀거리던 베네수엘라 경제에 결정적인 KO 펀치를 날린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강력한 경제 제재입니다. 마두로 정권의 무능과 부패가 이 나라를 병들게 했다며 미국은 그 환자의 산소호흡기를 아예 떼버리는 전략을 쓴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기 집권 시절인 2019년 베네수엘라 국영 석유 회사와의 거래를 전면 금지시켰습니다. 이게 치명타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베네수엘라의 원유는 질이 안 좋은 중질유라서 이걸 정제하려면 미국에서 수입하는 희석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 희석제 수출을 딱 끊어버린 겁니다. 그러니 베네수엘라 입장에서는 땅 밑에 석유가 아무리 많아도 퍼올릴 수도 없고 퍼올려도 팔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수출길이 막히고 돈줄이 마르고 내부는 썩어 들어가고 베네수엘라 경제는 말 그대로 식물인간 상태가 되었습니다. 미국은 이렇게 하면 마두로 정권이 붕괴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마두로를 쫓아낼 것이라고 계산했죠.
하지만 마두로는 끈질겼습니다. 오히려 이 위기를 이용해 자신의 권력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고통은 사악한 미 제국주의 때문이다 라고 선동하면서 반미 감정을 부추겼고 부족한 식량 배급권을 쥐고 국민들을 통제했습니다. 말 잘 들으면 밥 주고 반대하면 굶기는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부족한 돈은 나라 살림을 팔아넘기며 메웠습니다. 바로 중국과 러시아에게 손을 벌린 겁니다. 중국에게는 막대한 차관을 빌리는 대신 석유 채굴권을 넘겼고 러시아에게는 군사기지를 제공하고 무기를 사들였습니다. 심지어 이란에게는 금을 주고 정제된 휘발유를 받아오는 밀거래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지금 베네수엘라 군대가 쓰고 있는 전투기, 미사일, 레이더 대부분 러시아제입니다. 카라카스 시내를 돌아다니는 감시 카메라는 중국산이고요. 미국 입장에서는 턱 밑에 있는 나라가 완전히 반미 연합군의 전초기지가 되어버린 꼴입니다. 이대로 두면 남미 전체가 붉게 물들 수도 있다는 위기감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자, 다시 현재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2024년 대선에서 승리하고 다시 백악관으로 돌아온 트럼프. 그는 이 꼴을 절대 그냥 두고 볼 사람이 아닙니다. 게다가 지금 국제정세는 4년 전보다 훨씬 험악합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와 전쟁 중이고 중동은 불바다가 됐고 중국은 대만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판국에 자신의 뒷마당인 남미마저 불안하다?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영공 폐쇄라는 카드를 꺼내 든 겁니다. 이건 일종의 고사작전입니다. 하늘길을 막아서 마두로의 돈줄인 마약 밀매를 차단하고 러시아나 이란에서 들어오는 무기와 물자 보급을 끊어버리겠다는 겁니다. 말라 죽게 만들겠다는 거죠. 동시에 군사적인 메시지도 확실합니다. 내 말 안 들으면 언제든지 폭격할 수 있다. 이미 미 남부사령부는 베네수엘라 인근 해역에서 마약 단속을 명분으로 작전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미 해군 구축함이 베네수엘라 영해 가까이 접근해서 무력 시위를 벌이기도 했고요. 마두로 입장에서는 오금이 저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마두로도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미국의 식민주의적 위협에 굴복하지 않겠다라며 결사항전을 외치고 있습니다. 동시에 믿는 구석인 러시아와 중국에게 SOS를 치고 있죠. 얼마 전에는 러시아 전략 폭격기가 베네수엘라에 착륙해서 합동훈련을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뒤에 형님들이 있다. 건들지 마라. 이거죠. 결국 지금 베네수엘라 상공은 미국과 반미 진영의 힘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최전선이 되어버렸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우발적인 충돌이 국지전으로 번질 수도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 사태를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할까요? 단순히 먼 나라 남의 이야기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베네수엘라 사태는 국제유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다시 영향권 아래 두고 석유 생산을 정상화시킨다면 국제유가는 장기적으로 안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우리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는 시나리오죠. 반대로 이 갈등이 전쟁으로 번져서 남미 정세가 불안해지면 그 불똥은 고스란히 유가 폭등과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이어져 우리 경제를 덮칠 겁니다. 트럼프가 쏘아 올린 이 영공 폐쇄라는 신호탄이 과연 베네수엘라의 민주화와 석유 시장의 안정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또 다른 전쟁의 서막이 될지 전 세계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그리는 큰 그림은 명확해 보입니다. 단순히 마두로를 쫓아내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그 너머에 있는 에너지 패권을 완벽하게 되찾아오는 것이 진짜 목표일 겁니다. 만약 베네수엘라의 친미 정권이 들어서고 미국의 자본과 기술이 다시 투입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베네수엘라는 금방 제2의 사우디아라비아가 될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은 중동의 목을 맬 필요가 없어집니다. 자국 내 셰일 오일과 바로 밑 베네수엘라의 석유만으로도 전 세계 에너지 시장을 쥐락펴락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트럼프가 외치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의 완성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과정은 쉽지 않을 겁니다. 마두로는 권력을 놓지 않기 위해 국민들을 인질로 잡고 최후의 발악을 할 것이고 중국과 러시아도 자신들의 이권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개입할 테니까요. 하지만 분명한 건 지금 베네수엘라의 하늘과 바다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앞으로의 세계 경제 지도, 특히 기름값을 결정할 아주 중요한 변수라는 사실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아무리 좋은 자원을 깔고 앉아 있어도 그것을 운영하는 리더가 무능하고 정치가 부패하면 그 자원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된다는 사실 말입니다. 거지가 굶어 죽는 황금 방석. 이 비극적인 아이러니가 언제쯤 끝날 수 있을지, 그리고 트럼프의 승부수가 과연 통할지 우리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세상의 이슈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저는 이슈와 이슈 채널의 행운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